제가 여기까지 오면서 여러 가지 다양한 사역을 하는 가운데 가장 마음을 애태우는 사역이 새가족 사역인 것 같아요. 새가족 사역에는요, 그 어느 어떤 사역보다 기도가 기본이고 인내가 필요해요. 인내가 필요할 뿐만 아니라 겸손과 또 끊임없이 엎드리고 엎드리는 섬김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해서 감당할 수밖에 없는 사역이 새가족 사역입니다. 여러분, 저도 새가족입니다. 네. 저도 올해 일월에 <laughs> 등록한 새가족입니다. <laughs> 예. 최근에 등록하신 새가족 한 분이 저에게 오셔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제법 다른 교회, 이전 교회에서 제법 중직자로서 교회를 열심히 섬겼던 분이신데요. 그분이 처음 저에게 새가족 만남을 한 이후에 저에게 한 말씀입니다. 그게 뭐냐면, 목사님, 제가 교회를 옮겨서 새로운 교회에 등록을 하고 새 가족이 되다 보니, 새 가족들의 입장에 서보니 참으로 그 자리가 얼마나 불편하고 어색하고 낯선 것들인지, 낯선 시간들이었는지를 이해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그동안에 자기가 예전에 섬겼던 그 교회에서 그 새가족들을 맞이하는 입장이 새가족의 입장에서 맞이한 게 아니라 사역으로 내가 해, 완수해야 될 일로 맞이하였던 자신의 부끄러운 모습이 떠오른다 그러면서 고백하더라고요. 저는 그 고백이 정말 정말 저에게 다시 한번 이 새가족 사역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가르쳐주는 귀한 고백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새가족이, 우리 새 식구가 우리 이 한 공동체에 동화되기까지는요, 맞이하는 우리들뿐만 아니라 새로 들어오는 그 새가족까지도 서로 함께 배려와 섬김과 인내와 관심으로 기다려주고 또 기다려주는 시간이 서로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이 앞줄에 새가족, 우리 새가족분들이 앉아 계세요. 근데 얼마나 긴장해서 앉아 계시는지 몰라요. 제가 여기 앞에 서 있으니까 좀 편하게 긴장, 어깨에 긴장 좀 푸세요. 오늘 이 보아스의 식탁이라는 이 제목에서 룻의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면서 우리 새가족들이 오늘 이 안산제일교회 가족 공동체 안에 들어온 것을 절대로 후회하지 않는 아름다운 만남이 시작되었음을 저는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십시오. 초신자였던 이방 여인 룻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여인이 나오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공동체를 떠났다가 다시 돌아온 나오미라는 두 여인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이라는 이 가족 공동체에 다시 새롭게 뿌리 내리는 아름다운 만남을 보아스의 식탁에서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약속의 땅 베들레헴을 떠났다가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참혹한 모습으로 다시 돌아온 나오미를 살펴보면은 그녀는 사사시대 말기에 자신이 살고 있던 그 약속의 땅에 심한 가뭄이, 가뭄이 들었을 때 나오미와 그의 남편 엘리멜렉은 두 아들을 데리고 풍성한 땅 모압으로 가뭄을 피해서 자신의 고국과 고향을 버리고 떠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은 그 어떤 상황에서도 약속의 땅을 지켜야 할 줄 믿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말씀의 땅을 밟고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나오미와 엘리멜렉은 자신들의 소견에 좋은 대로 자신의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행동했습니다. 물론 이들의 행동에 누구도 돌팔매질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행복한 가정을 지키고 싶었고 성공하는 인생을 꿈꾸며 가뭄을 피해서 새로운 땅을 찾아 떠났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잊어버렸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땅을 떠났던, 찾아 떠났던 엘리멜, 아, 엘리멜렉의 그 가정의 이주의 결과는 어떻게 됐죠? 여러분이 모두 다 알고 계시다시피 참혹한 상태가 되고 말았습니다. 베들레헴을 떠난 지 불과 십 년밖에 되지 않았는데 사랑하는 남편과 두 아들을 모두 잃어버리고 나오미와 젊은 두 과부만 남게 되었습니다. 잠언에서 어떤 지혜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잠언에서 십사 장 십이 절에 보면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무슨 길이라고요? 사망의 길이니라. 그렇습니다. 온 가족이 살기 위해 먹을 것이 풍족한 곳으로 이주해서 가문의 번성을 꿈꾸며 살고자 선택한 것이 세상의 이치로 보면 어찌 그게 잘못된 판단이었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이 엘리멜렉과 나오미는 그 가정의 안녕을 위해서 가뭄을 피했는지는 모르겠으나 그들의 가문의, 가문의 몰락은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아, 사노라면 우리가 만나는 문제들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풀어가야 할 줄 믿습니다. 모든 인생들의 발에 등이요 길에 빛이 되어줄 그 말씀으로 풀어가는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우리 인생길에 만나게 되는 혼돈과 공허와 그 흑암의 깊음 속에서 질서와 충만과 빛을 부르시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생명을 불어 넣어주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풀어가는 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들의 걸음인 줄 믿습니다. 빛이 있으라. 그 흑암이 깊은 가운데 빛을 불러내어서 생명을 불어넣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풀어가는 믿음의 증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좋은 대로 선택한 나오미는 남편과 아들을 모두 잃고 나서야 비로소 말씀의 땅, 약속의 땅으로부터 자신이 너무나도 멀리 떠나왔음을 깨달았습니다. 이방신들이 가득했던 그 모압 땅에서 모든 것을 잃어버린 후에야 비로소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을 이제 다시 새롭게 시작하기로 나오미는 결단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었던 나오미가 비로소 인생의 가뭄은, 인생의 고난은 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그 약속의 말씀으로 풀어가는 것임을 비로소 깨달았던 것입니다. 돌아가자. 약속의 땅으로, 하늘의 양식이 채워지는 베들레헴으로. 그렇게 하여 나오미는 돌아오기로 작정한 것입니다. 또 한 여인인 룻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녀는 새신자입니다. 이스라엘 공동체의 새가족이 되는 이방 여인 룻입니다. 모압 땅에서 이방인이었던 나오미네 가정으로 시집을 온, 한마디로 국제 결혼한 여인입니다. 요즘 우리 주변에도 국제 결혼한 커플들이 많아져서 아주 자연스럽게 우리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나 아직도 여전히 편견들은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이방인 가정으로 시집을 가서 산다는 것은 참으로 대단한 결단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이 이방 남자인 나오미네 아들과 결혼을 했던 룻은 누구보다도 더 잘 살고 싶었던 마음이 간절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녀의 꿈은 다 깨져버리고 유일하게 의지했을 사랑하는 남편을 잃어버린 채 이제는 젊은 과부로 남아있게 된 것입니다.
지혜로운 시어머니의 권유로 너는 고향으로 돌아가라 라는 이 거듭되는 시어머니의 권유에도 불구하고 룻은 어머니와 함께 낯선 땅 이스라엘로 함께 가겠노라고 자신의 뜻을 꺾지 않고 따라 나선 여인이 바로 룻이었습니다. 그녀는요, 이스라엘 총회에 결코 들어올 수 없는 모압 출신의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를 따라 나서는 그 낯선 땅, 아무도 반갑게 맞이하여 주지 않는 땅을 그녀는 믿음으로 믿음을 찾아 가겠노라고 결심하고 그 땅 고국을 떠난 것입니다. 시어머니가 믿는 하나님을 자신의 하나님으로 섬기겠노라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을 선택한 믿음의 여인이기도 합니다. 아무도 반갑게 맞아주지 않는 베들레헴으로 돌아온 나오미와 룻, 자신이 떠났던 그 공동체, 다시 가족이 되기에 돌아온 나오미와 이 새롭고 낯선 공동체에 이방인이 되어 새롭게 들어온 모압 여인 룻이 하나님의 은혜로 그 성읍의 유력한 자 보아스를 만남으로 참람한 실패자로서 돌아온 나오미와 이방 여인 룻이 유력한 자 보아스를 통하여서 다윗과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를 이어가는 위대한 여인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우리 십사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식사할 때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이리로 와서 떡을 먹으며 네 떡 조각을 초에 찍으라 하므로 룻이 곡식 베는 자 곁에 앉으니 그가 볶은 곡식을 주매 룻이 배불리 먹고 남았더라. 아멘. 그렇습니다. 오늘 첫 저희들이 읽었던 본문의 첫 장면에 보아스의 식탁이 나옵니다. 그런데요, 이 보아스의 식탁은요, 이삭을 줍는 나그네들이나 가난한 자들이 같이 앉아서 먹는 식탁이 아니에요. 그 밭의 주인과 그 일꾼들이 잠시 쉬면서 식사를 하고 있는 그 사이에 나그네나 가난한 자들은요, 허리를 숙여서 그 밭에 떨어진 이삭을 줍고 있는 거예요. 한 톨이라도 더 줍지 않으면 하루 끼니가 해결되지 않는 절박한 이삭 줍기입니다. 낭만적인 게 아닙니다. 그들이 이렇게 이삭을 줍는 시간에 이 보아스의 식탁에서는 풍성한 볶은 곡식과 음식 향기가 가득 차고 여유롭고 행복한 담소를 나누는 행복한 소리가 가득 채워지고 있는 식탁이 바로 보아스의 식탁이었습니다. 지금 그 상황에서 여러분, 지금 룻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약속의 땅, 하나님의 땅으로 돌아왔으니 물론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와 소망이 필요하겠지요. 실패자로 돌아온 그들이었기에 신앙적인 권면도 필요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지금 이 순간 그녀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이었겠습니까? 빵이었습니다. 오늘 십사 절에서 보아스의 배려로 그의 밭에서 이삭을 마음껏 주울 수 있는 은혜는 입었으나 이른 새벽부터 나와서 정오가 될 때까지 허기진 배를 움켜쥐며 탈곡되지 않는 이삭을 줍고 있는 이 룻이 보아스의 눈에 들어왔던 것입니다. 보아스와 일꾼들이 식사 때가 되어 이 보아스의 식탁에 둘러 앉았을 때 보아스도 룻도 역시 몹시 배가 고픈 상태였다는 것입니다. 우리 십일 절에서 이 이방 여인 룻에게 보아스가 축복해주는 내용이 나옵니다. 네 남편이 죽고 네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네가 너의 부모와 고국을 떠나서 전혀 알지도 못하는 이 백성에게로 온 일을 나도 잘 알고 있다. 뿐만 아니라 네가 행한 일에 이제는 여호와께서 보답해 주시기를 내가 원하노라. 네가 여호와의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왔으니 너에게 여호와께서 온전한 상을 주시기를 원하노라 라며 마음껏 이 룻이라는 여인에게 축복하며 위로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녀에게는 보아스의 이 풍성한 축복과 위로보다 지금 필요한 것은 바로 배고프다였습니다. 베들레헴의 빵이 풍성하다 하여 돌아왔는데 빵을 마음껏 먹을 수 없는 그 상태. 그렇게 허기진 배를 움켜쥐고 밤 모퉁이에서 이삭을 줍던 룻에게 소리가 들려옵니다. 여보게 이리로 와서 떡을 좀 먹게나. 떡 조각을 줄 테니 이 조각을 초에 찍어 먹어보게나. 여러분, 이것이 복음이에요. 보아스가 목마르고 허기진 이 룻을 향하여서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먹으라고 초청한 것입니다. 룻은 이 초대를 받아 그 자리에서 허기진 배를 배불리 배불리 채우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가 말씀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이사야 오십오 장 일 절의 말씀 함께 모니터에 나오는데 읽어볼까요?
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러나오라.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이처럼 기쁜 소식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허기진 룻에게 당장 먹을 수 있다는 이 기쁜 소식이 복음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보아스가 자신의 식탁에 초청한 데에는 룻의 마음을 배려하고 헤아린 따뜻한 친밀함과 나눔이 있는 그의 마음이 식탁에 준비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보아스의 식탁에는 단순히 이삭 줍게 하는 사회적 약자를 구제하는, 그래서 한쪽 구석에서 겨우 끼니나 때워주는 그러한 식탁이 아니었습니다. 보아스의 식탁은 자신의 밭에서 일하고 있는 다른 일꾼들과 한 자리에서 그녀를 같이 앉혀서 보아스 자신도 함께 둘러앉아서 함께 식탁을 나누었던 풍성한 자리였습니다. 이 식탁은 바로 신분 고하를 막론하고 사랑과 은혜가 가득한 식탁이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보아스의 식탁에서 나누는 그 사랑의 가치는요, 소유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존재, 그 사람이라는 존재 자체에 관심이 있는 식탁이었습니다. 너와 나의 다름이 아니라 소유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함께하는 그 자리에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한 그 은혜의 식탁이 바로 보아스의 식탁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보아스의 식탁은 그 자리에서 한 끼를 해결해 주는 것으로 끝났다라면 은혜가 아니겠지요. 그러나 그 은혜는 추수를 마치기까지 최선을 다해 나오미와 룻을 돌보아주는 은혜의 자리로까지 이어졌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오미와 룻의 이 텅 빈 것을 채워주시는 이 보아스를 통하여서 오늘 저와 우리는 바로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그림자를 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주께서 텅 빈 룻과 나오미의 그 상한 마음을 만지시며 새로운 삶을 살고자 새롭게 출발하는 두 여인에게 다시 살고자 하는 소망을 이 보아스 식탁에서 보여주셨습니다. 이제 오늘 지난 십일월, 지난해 십일월부터 지금까지 새가족으로 들어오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새가족에는 크게 두 부류가 있어요. 한 부류는요, 나오미처럼 이미 성도이면서 어떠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서 오랫동안 신앙을 떠났거나 아니면 다른 교회 공동체를 섬기다가 이곳으로 올 수밖에 없었던 한 부류가 있고요. 또 한 부류는 룻처럼 하나님을 전혀 모르던 외인이고 이방인이었으나 이제 하나님을 만나서 믿음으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고자 결심하는 초신자들이 있습니다. 기신자든 초신자든 그 어떤 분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안산제일교회 우리 공동체는 그분들은 모두 우리의 새가족입니다. 그분들이 정착되는 그 시간들은 물론 각자 조금씩 편차는 있겠지만 중요한 것은 새가족들은 모두 우리 모든 성도들의 관심과 사랑과 배려가 필요한 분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랑이 많고 정직한 부부가 한 부부가 있었습니다. 그들은요, 세 명의 자녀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들의 마음속에 늘 어느 정도 아이들을 키우고 나면 입양을 하고 싶다라는 마음의 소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좋은 기회가 와서 어렵게 어렵게 절차를 밟고 사랑스러운 남자아이를 한 명 입양하게 되었어요. 이 부부는요, 정말 정말 기쁨으로 이 아이를 사랑을 듬뿍 주면서 양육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큰딸인, 큰딸은 제법 나이가 있습니다. 고등학생인 그 맏딸도 마침 이 새로 들어온 동생을 사랑으로 잘 돌봐주었습니다. 부모님을 도와서 이 아이를 잘 케어해주면서 좋은 누나가 되어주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아이와 한 방을 쓰는 남자아이 형제 둘이었습니다. 정작 그 입양되어 온 아이는 매일 같이 만나야 되는 사람이 따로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형들인 두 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아들은, 아들은 입양한 아이를 좋아하지 않았어요. 둘째는 무관심으로 일관했고 셋째는 이 입양한 아이를 귀찮아했습니다. 하물며 미워하면서 해코지도 했습니다. 부모님이 직장에 나가고 나면 이 두 아들은 이 입양된 아이를 괴롭히는 거예요. 학교도 같이 데려가줘야 되고요. 이 막내로 들어온 아이의 숙제도 돌봐줘야 되고 거의 모든 많은 시간들을 이 두 형들과 보내야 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기서 질문하겠습니다. 과연 이 아이는 부모님의 그 극진한 사랑과 관심만으로 행복하다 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죠. 그렇습니다. 새 가족은 룻처럼 새로 들어온 가족이든 나오미처럼 다른 곳에서 다른 이유가 있어 다시 주님께로 돌아온 분이시든 담임 목사님의 사랑도 필요하고 담당 교역자나 직분자의 사랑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누구와 가장 많이 지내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요, 성도 여러분들과 가장 많이 보내야 됩니다. 새가족은 누구보다도 성도들의 진심 어린 관심과 사랑과 환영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새가족은 일상에서 사소한 부분에서 부딪히게 되는 성도들과의 만남을 통하여서 그 교회에 대한 신뢰와 이 교회에서 새롭게 출발하고자 하는 소망을 다시 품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는 감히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는 바로 새가족부입니다. 아멘. 새가족부에서만 감당해야 할 사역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모든 성도가 새가족을 관심과 배려와 사랑으로 맞이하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성도들의 관심이 이렇게 긴장하여 있는 우리 새가족들의 얼굴에 미소를 돌아오게 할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작은 배려 하나하나가 우리 새가족들이 더 이상 이제는 방황하지 아니하고 이 안산제일교회 이 공동체 둥지를 틀고 뿌리를 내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모두와 함께 소망 가운데 믿음의 출발을 멋지게 해 나가게 될 것입니다. 사람이 마음을 알아주지 아니하면 서로 알아주면 서로 통하게 되어 있지요. 이렇게 우리 새가족이 교회에 찾아왔지만 그들이 정착하지 못하고 돌아서는 이유는 그분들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대부분 우리들에게 있습니다. 대부분 아주 사소한 부분에서 그분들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함으로 인하여서 다시 돌아서 성전 밖으로 나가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저 우리 안에 갇혀서 우리의 입장만을 지키는 이기적인 사랑을 지금 우리가 하고 있지는 않는지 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우리 새가족들은요, 한 교회를 결정하기까지 수많은 생각과 여러 번의 예배를 드린 후에 결정하여 온 것입니다. 어느 한순간에 마음이, 마음에 울림이 있어 감동이 되어 아, 이 교회에 마음을 정하야겠구나라며 결단하며 이곳에 오는 걸음입니다. 여러분, 그 새가족들이 마음에 울림이 되는 감동은요, 단지 설교나 예배를 통해서만 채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분명 교회는 예배를 드리는 곳이 맞지만 예배만 드리는 곳이 아니기 때문이지요. 교회는 훨씬 총체적인 것입니다. 설교를 포함한 예배의 모든 과정이 은혜롭고 좋아야 하지만 성도 간에, 우리 서로 간에 만남과 교제, 봉사와 다양한 활동 등에서 우리 성도로서의 삶의 모습에서 그들은 그들의 마음을 울림을 느낀다는 것입니다. 새가족은 새가족부에서 교육이나 받고 과정을 이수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새가족은 우리 모두와 함께 이 안산제일교회에서 인생의 여정을 나누기 위해서 이곳에 오셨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은 절대로 잊어버리면 안 될 것입니다. 나오미와 룻이 이스라엘 공동체에 돌아와 함께 새로운 시대를 향하여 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보아스와 그의 일꾼들, 그리고 베들레헴 성읍의 여인들의 친밀함과 내어줌이라는 배려와 사랑과 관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주님은 우리 교회에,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보아스의 식탁을 차려놓고 생명에 대한 초대를 멈추지 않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지금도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통하여서 식탁의 교제를 통하여 잃어버린 자들, 소외된 자들, 마음이 상한 자들, 소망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자들을 찾고 계시며 그들에게 용서를 선포하시고 진리 가운데 자유케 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로 초대하고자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 부르심에 저와 우리 모두는 사랑과 배려 그리고 인내와 섬김으로 보아스의 식탁을 준비하여 누구라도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먹는 풍성한 은혜로 보답하는, 응답하는 예배 공동체요, 복음의 공동체요, 생명의 공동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보아스의 식탁을 통해 풍성한 주님의 사랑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밖에서 소망도 없었던 룻에게 보아스를 통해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의 은혜를 채워주신 주님도 보았습니다. 자기 소견대로 살다가 상한 몸과 마음으로 돌아온 나오미에게 다시 친밀함과 내어줌으로 덮어주시는 은혜를 보았습니다. 오늘도 여호와의 약속의 땅에서 주의 은혜를 바라는 사모함으로 찾아오는 새가족들에게 동일한 은혜로 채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 예배 공동체로 하여금 주의 자비와 긍휼과 사랑으로 식탁을 준비하도록 부르셨으니 날마다 생명의 식탁을 사랑과 온유와 겸손과 섬김으로 채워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성전을 찾아오는 새가족과 새 생명들이 믿음으로 소망을 붙들고 새로운 시대를 향하여 우리 모두와 함께 일어나는 영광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위해 풍성한 식탁을 준비하시고 기다리고 계시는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